사도행전 24장은 벨릭스 총독 앞에서 변호사 더둘로가 바울을 고소하는 사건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고소에 대해서 바울이 조목조목 변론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벨릭스 총독은 바울이 아무런 죄가 없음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법정에 서게 된 것은 정치적인 범죄나 어떤 실정법을 위반해서 서게 된 것이 아니라 단지 신앙의 차이 때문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벨릭스는 더 이상 바울을 중죄인으로 다루지 않았습니다. 22절 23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해서 자세히 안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벨릭스는 산헤드린 공회에서 추측하는 것보다 더 정확하게 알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벨릭스는 유대인이었던 자기 아내를 통해서인지 아니면 고넬료와 같은 충성스러운 백부장의 영향을 받아서인지 이전부터 이미 이 복음을 대해서 상당한 정보를 미리 입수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벨릭스 총독이 이러한 지식을 가지고도 그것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복음의 지식에 관한 중요한 사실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아무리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지라도 그 지식을 생명처럼 존귀하게 생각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위대한 분이다라고 또 존경하는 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하트마 간디는 오른뺨을 때리면 보복하지 않고 왼쪽 뺨을 돌려대는 예수님의 행동은 완전한 사람의 본보기라. 그래서 예수님을 존경한다라고 했습니다. 티베트 불교의 지도자인 14대 달라이 라마는 예수님을 해탈한 사람, 대스승으로 선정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좋아한다고 해서 존경한다고 해서 모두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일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닌 것입니다. 물론 영생을 얻지도 못합니다. 본문의 벨릭스 총독은 복음에 대해서 더 많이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믿음은 영생과 영벌을 결정짓는 중요한 결단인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단순한 지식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알고 인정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믿어야 할 첫 번째 진리는 우리가 죄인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오로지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아는 자들만 받아들이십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라고 부르짖는 세리를 향해서 예수님은 따스하고 부드러운 눈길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의를 주장하며 이를 비웃는 바리새인들을 향해서는 날카로운 말씀으로 내쫓으십니다. 예수님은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려 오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영이 가난해야 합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하는 마음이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온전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분명하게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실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온전히 온전한 하나님이어야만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었던 것처럼 온전한 인간으로 오신 사실을 믿어야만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어야 할 세 번째 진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어야 합니다. 또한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의 구원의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에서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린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살리신 것을 마음으로 믿는다면 저와 여러분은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구원과 영생의 삶은 그저 착하게 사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는 이러한 분명한 사실과 약속을 알아야 하고 또 단지 머리를 끄덕이는 단순한 지적인 동의만으로는 구원과 영생이 약속되는 것 또한 아닙니다. 진심 어린 믿음은 반드시 기쁨으로 순종하게 됩니다. 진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믿음을 행함으로 반드시 보여줍니다. 예수님을 좋아한다고 해서 모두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하게 예수님을 참으로 믿어야 합니다. 그것도 단순히 예수님에 대한 사실을 역사적 기록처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믿어야 합니다. 만일 이 사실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본문의 벨릭스 총독처럼 복음에 대한 지식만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구원의 약속도 영생의 소망도 없는 불쌍한 사람이 되고 맙니다. 24절의 말씀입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벨릭스 총독과 그 아내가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들은 바울을 불러서 복음을 들었을까요? 그들은 진리에 대한 관심이 아니라 단지 호기심에 머물렀습니다. 진지한 관심이 아니라 단순히 호기심으로 진리에 접근하는 자들은 복음을 들어도 진실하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그러나 듣는다고 모든 사람이 믿음을 갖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복음을 듣지만 전혀 깨닫지 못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복음을 듣는다라는 것은 믿음으로 순종한다라는 말입니다. 복음을 듣고 깨닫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히브리서 4장 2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하면 그 복음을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복음을 많이 듣는다고 해도 그것을 듣는 사람이 그 진리를 믿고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자세로 복음을 대하느냐에 따라 구원과 멸망이 결정되어집니다. 우리는 진리에 대해 진지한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서 그 진리를 받아들이고 의지해야 합니다. 그래야 신앙이 생겨나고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왜 벨릭스 총독 부부는 복음을 듣고도 믿지 않았을까요? 바울이 그들에게 전한 것은 바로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이었습니다. 25절의 말씀입니다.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벨릭스는 바울이 전하는 그리스도의 도를 듣고 두려워했습니다. 벨릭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인식하게 되면 복음 앞에서 두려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당시 벨릭스 총독은 잔인함과 탐욕으로 악명이 높은 매우 불의한 자였습니다. 또한 벨릭스와 그의 아내 드루실라는 이미 여러 번 간음의 경력이 있는, 한마디로 절제와는 거리가 먼 사람들이었습니다. 바울은 이 불의하고 무절제한 이들에게 의와 절제를 강론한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이 전하고자 한 핵심은 바로 장차 올 심판이었습니다. 불의와 무절제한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다면 장차 오는 심판날에 그에 상응하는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강론한 것입니다. 벨릭스가 이런 강론을 듣고 두려워 떨었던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도전에 두려워 떠는 것만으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신앙을 고백해야 합니다. 단순히 잠시의 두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참 믿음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를 믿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삶의 모습까지도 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님을 믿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명령이라도 순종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됩니다. 그런데 많은 이들이 믿음을 고백하면서도 여전히 죄 가운데 삽니다. 우리는 그런 경우를 몇 가지 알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0장에 나오는 부자 청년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예수님께 영생의 도리를 묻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부자 청년은 참으로 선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구원에 이르지는 못했습니다. 선한 삶을 살았다는 것만으로는 구원에 이르기에는 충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25장에는 등불을 준비하던 10처녀 중 어리석은 5처녀가 나옵니다. 이 어리석은 5처녀들도 슬기로운 5처녀와 마찬가지로 등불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 다섯 처녀들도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랑과 함께 가기를 바라며 더욱 간절하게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들 또한 세상에서 자기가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많은 것들을 버려두고 등불을 밝히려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문 밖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거의 구원을 받을 뻔했지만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같은 사실 앞에서 두려워 떨어야 합니다. 어리석은 다섯 처녀들도 믿음을 고백했습니다. 그들도 주님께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들의 믿음의 진보는 상당히 많이 나아갔습니다. 그렇지만 충분히 나아간 것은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들도 이 어리석은 다섯 처녀보다 못한 삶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우리보다 더 믿음으로 나아갔던 사람들이 천국에 이르지 못했다면 그들에게 미치지도 못하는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들도 어느 정도만 나아가서는 안 됩니다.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 해서는 안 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같은 자들에게서 완전히 돌아서야 합니다. 우리는 완전한 고백과 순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긴장합니다. 이 완전함에 이르지 못하는 우리 자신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모습에 절망해서는 안 됩니다. 이 완전함에 합당한 존재가 되는 것은 우리의 공로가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께 합당한 존재가 되기를 원하는지, 그 사랑에 합당한 존재가 되기를 원하는지 판단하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구원을 확증하는 일들을 날마다 점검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 있는지를 확증하지 못하면 우리는 세상의 유혹뿐만 아니라 미혹해 하는 영들의 꼬임에도 쉽게 빠져듭니다. 이단들은 자신의 구원에 대한 확증이 없는 사람들을 미혹합니다. 주님 안에서 순종하는 삶만이 구원을 확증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25절 하반절을 보면 벨릭스는 바울을 보내면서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라고 말합니다. 다음 기회에 부르겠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주변에서 복음을 받아들이기를 미루는 사람들을 봅니다. 벨릭스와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음을 압니다. 복음에 순종하는 일을 미루는 사람은 결코 구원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우리의 반응은 즉각적이어야 합니다. 주저하거나 훗날로 미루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야 구원을 얻습니다. 이미 믿는다고 하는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기를 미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주님의 종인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선택받았기에 원하지 않는 길이라도 기꺼이 순종함으로 가는지 살펴야 합니다. 어려운 길이라도 많은 눈물과 간구로 그 어려움을 감수하며 살아가는 진실한 종인지를 스스로 점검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은 우리와 동행하십니다. 우리는 이렇게 동행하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 속에서 살아야만 합니다. 성도의 평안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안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코 평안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벨릭스는 복음을 듣고서도 복음을 더 많이 알고서도 구원의 기회를 상실하고 말았습니다. 복음 앞에서 두려워 떨면서도 세상의 부귀영화를 쫓았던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이렇게 세상의 쾌락과 이익만을 쫓아 살아가면서 구원의 복을 상실하는 사람들이 수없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 주님 앞에 서는 날 주님으로 기쁨을 맞이하길 이 아침에도 간절히 소망합니다.